자, 직업 스킬 카드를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하단부부터 설명을 할게요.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4개밖에 없어요. 종류가 4개밖에 없어서 그냥 4개를 다 꼽으시면 돼요. 없어요. 없습니다. 4개 뿐이라서 꼽으시면 되는데, 이거를 꼽으실 때 이거 교체를 누르면은 자기랑 똑같은 카드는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거든요. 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씩 눌러가지고 요 위에 건 어차피 다 거기서 거기고 밑에 있는 옵션을 따져보셔야 돼요. 옵션을 따져보셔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 하단부에 있는 애들은요, 잠깐만요. 이 하단부에 있는 이 카드들은 그냥 추가로 카드 획득 관련된 카드거든요. 추가로 카드 획득 관련된 카드인데, 요게 그 카드 획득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서 굳이 여기서는 그 레벨업을 선택을 하지 마세요. 내가 바쁘거나 엄청 바쁘거나 이런 거 아니면은 굳이 여기 옵션에서 레벨업 관련된 요거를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이거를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다른 걸로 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일단 같은 종류 카드 중에서 골랐는데, 일단은 레벨업 있으니까 얘는 일단 제꼈죠. 그 다음에 얘는 무료 건설 가속이랑 금화 생산 이건데, 솔직히 저도 이거를 경험치 하나만 보고 얘를 꼈거든요. 경험치 하나만 보고. 경험치 하나만 보고 얘를 낀 거고, 나머지는 솔직히 무료 가속 시간 이거보다는 자원 생산량이 3개가 있는 게 가장 최상이에요. 가장 최상이고, 그래서 지금 이 친구도 보면은 일단은 옵션이 무조건 3개 있는 걸로 찾으시고요. 옵션이 3개가 있어야 되고, 옵션이 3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보자. 3.9. 여기 아래쪽은 옵션이 3개인가, 그리고 자원 3개가 가장 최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원 3개 최상에다가 여기다 경험치 있으면은 경험치 이거는 옵션입니다. 선택. 이거는 선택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은 그 밑에 쪽은 솔직히 어렵지가 않잖아요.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딱히 설명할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쪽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장관 한 번만 눌러주고 올게요. 장관. 이게 근데 확실히 두 개 키우니까 너무 힘듭니다. 두 개를 같이 키우려니까 너무 빡세.
됐고, 지원 좀 바꾸고. 자, 됐고요. 여기 일단 아래쪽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요거 내가 바꾼 다음에 선생님들이 이거를 일단 가진 것 중에 바꿔서 계속 계속 바꿔주시면 되고요. 일단 옵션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더라도 바꾸면 그만이에요. 바꾸면 이런 식으로 지금 요런 쓰레기 같은 옵션 이런 거 있는 거 있으니까 바꾸면 그만이고, 자, 이제 위에가 문제인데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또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들. 그 위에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네 둘은 깔고 들어가요. 얘네 둘은 깔고 들어가고, 일단 요거를 빼버리고, 이거를 못 빼나? 이거를 교체가 안 되네. 그럼 이거를 아무렇게나 일단은 꼽아놓고 교체라고 당겨서 좀 보기 좋게 이렇게 깔아 놓을게요. 일단 이 친구 둘은 두 개 거의 고정값으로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좀 덱이 좀 약한 분들은 이걸 안 쓸 수도 있긴 한데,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보편적으로 쓰는 게 요 통상약전이랑 4+1 요거 두 개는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끼고 있는 카드 중에 요 친구 있죠. 요 친구 지금 초반에 좀비 사냥꾼 같은 경우에는 초반 개척 시에 필수입니다. 개척 시 필수고요. 개척 시 필수고, 그 다음에 그냥 딱 좀비 사냥꾼 이 친구는 개척 기간, 그 다음에 이게 지명수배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지명수배도 PVE이긴 하거든요. 보시면은 PVE 전투잖아요. PVE 전투에서 장군의 시련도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집결이랑 침입좀비, 뭐 월드괴물이 아마 지명수배를 뜻하는 걸 겁니다. 지명수배 할 때도 요거 끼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게 옵션이 솔직히 제가 그 전술카드 레벨업 이것 때문에 얘를 선택을 한 거지, 이 옵션 자체는 별로 좋진 않아요. 중상률 감소. 차라리 저거보다 딜을 좀 더 올리는 게 좋거든요. 딜을 좀 더 올리는 게 좋은데, 그나마 저 친구가 카드 레벨업이 두 개라서 레벨업 두 개 되면은 여기 위에 있는 공방생 버프가 1.5에서 3%가 더 추가가 되니까 그래서 얘를 선택을 했고요. 뭐 다른 이유로 선택한 건 없어요. 그렇게 선택을 했고, 그리고 PVE는 저거 하나만 끝입니다. 없어요. 다른 거는 PVP용 전용인데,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는 두 개 고정값에 한 개는 PVE 할 때 교체해 가면서 쓰시고 나머지 두 개는 PVP로 가거든요. PVP로 가는데 이 PVP로 가는 거에서 일단은 이번 시즌 두 종류가 있어요. 주둔이 있고 필드가 있거든요. 종류가 두 개가 있어요. 주둔이 있고 필드가 있는데, 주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지, 수비 아니면은 그 광물전 이런 거 할 때 있잖아요. 광물전 이런 거 할 때 그 연맹 용광로나 뭐 이거 그 연맹 건물 있잖아요. 연맹 건물. 연맹 건물. 거기 수비용이거든요. 그래서 수요일 날, 그러니까 수비하는 쪽, 우리가 수비하는 날은 주둔 카드를 끼시고, 그 공격하는 날은 필드 카드를 끼시고, 요렇게 교체해가면서 쓰시면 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비 시에는 주둔 카드고, 공격 시에는 필드 카드고, 뭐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중에서 이제 이 옵션이 보면은 요 친구들이 연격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주둔 카드가 있고, 연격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종류가 좀 세 종류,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둔, 연격, 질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 세 가지 중에요, 이게 질주는 좀 엮어서 써야 되는 게 있어요. 방어협조. 주둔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주둔이랑 그 다음에 주둔이 이거 그냥 방패예요. 방패. 방패가 주둔이고요. 방패가 주둔이고, 이거 주먹은 연격이고, 이거 신발은 질주인데, 일단은 그 수비할 때는 주둔 카드 위주로 쓸 거고요. 주둔 카드 중에 능력치 증가 요거 하나 쓰시고요. 그 다음에 수리지원 이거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거를 내가 우리 그 연맹센터에, 연맹 건물에 있는데 내가 터지면은 이게 내구도가 차는 건지, 재편 상태 이거를 제가 모르겠어요. 재편 상태 이걸 몰라서 나중에 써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요 증상률, 그 다음에 방어 재편, 방어 재편이 어디 있어? 방어 재편이, 방어 재편 여기 있다. 뭔지 이제 이해했어요. 방어 재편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방어 재편이 이겁니다. 이거.
요거였어요. 이게 제가 핵심 카드가 이 쓸데없는 것들 PVE 전용 3종만 나와보니까 여기에 대한 연구를 안 했군요. 요거였어요. 요거였는데 방어재편 같은 경우에는 방어재편이 10분밖에 안 되거든요. 10분밖에 안 돼서 그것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방어재편 상태라면 이라는데 요거는 언제 쓰냐면 그 아까 방어재편 스킬을 언제 사용하냐면은 그거를 보통 우리 내구도가 한 3분의 1쯤 빠지면은 그때 가서 이거 수리지원 카드랑 같이 쓰면 좋아요. 수리지원 카드랑 여기 방어의 부대 전투력 요거, 요 중상률 감소 요거는 솔직히 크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어차피 딜이 높아야지 중요한 거지 중상률 감소는 병력이거든요. 병력이라서 중상률 감소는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중상률 감소는 별로 권장하지 않고요. 일단 그 이 십자가 모양 요 친구들은 권장하지 않는다 소리고요. 그리고 방어시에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렇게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방어시에는 요거 방어 마크의 총에다가 방탄 요렇게 쓰시고, 그 다음 여기에다 추가로 엮어가지고 요거를 방어주편 요거랑 얘가 누구랑 세트더라 또 사기중가 얘랑 둘이 세트로 쓰면 됩니다. 얘네 둘이 세트, 그리고 얘네 둘이 세트고요. 그리고 얘네 둘이 세트예요. 여기 그 그림에 맞춰서 둘이 둘둘둘 세트로 효과가 있어요. 세트 효과가 있습니다. 세트 효과. 세트 효과 있으니까 그거 같이 엮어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얘는 <coughs> 방어 협조가 켜지면은 그 방어 협조 자체가 그냥 그 주둔을 시키는 주둔이란 말이죠. 주둔. 얘네가 주둔이 돼 있으면 효과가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 밑에 방어 재편 요거까지 하면은 추가로 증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주면은 추가로 옵션이 되니까 얘랑 얘랑 연동이 돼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기본적으로 패시브로 하나 깔고, 그 다음 피해 부활 상태 시 여기 보면 피해 부활 사용 스킬, 그리고 얘는 이거 아니죠. 요거부터죠. 패시브로 급속행군, 그리고 얘는 급속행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둘둘 세트로 이게 그림별로 엮여 있어요. 그래서 이 보라색 카드랑 주황색 카드도 맞출 때 요 그림을 보고 주둔인지 질주인지 아니면은 그 연격인지 요거를 보고 세트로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맞춰서 하시면 되고, 일단 주둔 같은 경우에는 수비 시에 쓴다. 그 다음에 연격 때 보통 그 공격 시 쓴다, 이렇게 되고요. 질주 같은 경우에는 필드쟁 할 때 많이 쓰거든요. 필드쟁.
그 뭐 운철이라든지 서버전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쓰시면 좋아요. 용도가 이런 식으로 세 개로 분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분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일단은 결과론적으로 여기는 요렇게 두 개를 수비시 끼고, 공격 시에는 이제 선택권이 어차피 두 개밖에 없잖아요. 얘도 요거 그리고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그냥 뭐 딱히 설명할 게 크게 없긴 하네요. 크게 없긴 한데 요 밑에 있는 요것들, 요 십자가는 솔직히 별로 효용성이 크게 없어요. 십자가는 솔직히 크게 그냥 저거 그냥 가속 때리세요. 가속 때려가지고 병력을 더 생산하세요. 생산하는 게 좀 더 나아요. 여기 십자가로 중상률 감소 요거를 할 바에는요, 그냥 차라리 여기서 그 공방생 증가, 그 다음에 요거 이게 능력치 불이익 감소 4% 요걸로 가서 이거 두 개 콤보로 쓰는 게 낫지, 굳이 이거 십자가 요걸로 쓰지는 마시고요. 십자가 얘들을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걸로 간다, 내가 그 신발로 간다. 신발로 가면요, 일단은 요 총 있는 카드 이거는 가장 기본으로 깔고 들어갑니다. 이 모양은 무조건 기본으로 깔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서 이 친구는 없네요. 십자가 카드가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로 나눠져요. 기지로 가느냐 필드로 가느냐. 기본적으로 행군 속도를 높여주는 이 질주 카드를 써서 이 능력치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그 주황색 카드 그거랑 같이 연동해서 쓰는 요 카드가 있고요. 질주 기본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급속 행군 상태에서 오염지대 행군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은, 얘를 기본으로 깔고 간다고 했는데 그 오염지대 갈 때 있죠. 오염지대, 핵 맞은 지역, 아니면은 사막, 여기서 쓸 때는 얘랑 얘랑 둘이 콤보로 쓰는 게 좋고요. 일반적인 필드에서 교전을 할 때는요. 필드에서 교전할 때는 요거랑 요거 요렇게 쓰는 게 좋아요. 질주 카드는 이게 기본값이고, 핵을 맞았거나 핵 맞은 지역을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그 뭐냐, 핵 맞은 지역 지나가거나 사막 서버전, 서버전 하실 때는 얘랑 얘랑 두 개의 세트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딱 그렇게 해요. 나머지는 뭐 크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 설명할 거 없고, 요거는 일단은 평소 때 껴놓는 거를 뭘 껴놓냐라고 물으신다면 요거 부대 통솔 유닛 감소로 인한 능력치 감소 요거를 껴놓으면은 투기장에 3대3 대전 말고 1대1 대전할 때 그때 요게 조금 더 효과를 볼 수는 있으니까 이게 얘 꼽으세요. 얘를 꼽으시고 어차피 아니면은 평소 때 행군 속도 3% 요걸로 댕기셔도 상관없어요. 지금 다니실 때는 이렇게 다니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선택을 하실 때 좀 이 합을 좀 맞춰봐야 돼요. 얘네 둘은 공용 스킬이고 여기 두 개에서만 변동이 되는데 얘네를 이제 질주로 갈지 주둔으로 갈지 아니면은 그 연격으로 갈지, 그냥 이름이 이건 거지. 이거는 공격, 방어, 그 다음에 이거는 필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필드. 조금 제가 정리를 대충 하고 와가지고 좀 설명이 중구난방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기존에 쓰실 때 요놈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주의하세요. 잔여 자원이에요. 잔여. 제가 이거를 모르고 그냥 썼다가 손해를 막심하게 봤는데 잔여 자원입니다. 잔여 자원. 잔여 자원이고, 그리고 얘네 둘은 무조건 여기 들어가는 노란색 카드는 직업 경험치예요. 직업 경험치. 직업 경험치 요걸로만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가는 보라색 SSR급 친구들은 요거 카드를 뽀개가지고, 자, 여기 들고 있는 이 카드들, 안 쓰는 카드들 얘네를 뽀각뽀각 해가지고 그걸로 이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여기 밑에 있는 얘들은 레벨업 하면 안 돼요. 얘네는 레벨업 안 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거만 레벨업을 해주면 되는데, 얘네 시즌이 끝나면요. 시즌이 끝나면은 요거 두 개를 제외하고 이건 못 씁니다. 이거 못 써요. 못 쓰고, 그리고 얘네한테 올라갔던 이거 있죠. 이거 경험치. 이 올라간 요거는 다 직업 경험치로 환산이 돼서 반납이 됩니다. 이거 조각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조각 안 줍니다. 조각 안 주고 직업 경험치로 줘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노파심에 얘기하면은 이걸 내가 레벨업을 했어요. 강화를 시켰어. 레벨업을 했는데, 레벨업을 한다고 해도 이거를 분해를 하면은 다 100% 반환이 가능합니다. 요거까지만 대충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